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첫째 날 어둠 속에 밝은 빛을 주시고, 둘째 날 하나님이 푸른 하늘 만드시고, 셋째 날은 풀과 채소 맛있는 과일 주셨죠. 냠냠. 넷째 날 하나님이 해와 달과 빛난 별들을, 다섯째 날 새들과 물고기를 주시고 뿅. 여섯째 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다스리고 관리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아멘. 안녕 친구들, 수미 할머니예요. 아이고, 꽉꽉이가 너무너무 노래를 잘하네. 맞아요. 하나님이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셨죠. 근데 하나님이 아주 아주 멋지게 만드셨어요. 자, 어떻게 만드셨을까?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하나님이 말해요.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후 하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죠. 자, 그래서 아담이 만들어졌어요. 자, 아담이에요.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쓸쓸하게 지내는 것을 아주 마음 아파하셨죠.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셔서 여자를 만드셨어요. 와, 아름다운 하와를 만드셨죠. 하와를 본 아담은 우와, 정말 예쁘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야 하고 굉장히 굉장히 기뻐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어디든 마음대로 갈 수 있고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었죠. 하지만 딱 한 가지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절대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명령하셨어요. 먹으면은 죽는다고 하셨죠. 그런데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한 뱀이 다가와서 하와에게 말했어요.
하와야, 어때? 너무 먹고 싶지 않니? 먹어봐, 아주 맛있어. 아니야, 먹으면 안 돼. 하나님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셨어. 먹으면 죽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죽지 않아. 먹어봐. 얼마나 맛있는데. 그 말에 하와는 덥석 나무 열매를 먹었어요. 맛있다. 정말 맛있네. 아참, 아담, 당신도 먹어봐요. 얼마나 맛있는데요. 오, 정말 맛있네. 어머, 어머, 어떡하면 좋아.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 나무 열매를 먹고 말았네요. 어떡하면 좋지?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죠. 이 에덴 동산을 떠나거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마음 아프죠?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좋아하세요. 여러분, 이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예쁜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해요. 샬롬. 다음에 만나요. 안녕.